이번에 해볼 게임은 SEPHIRIA 해보겠습니다. 그 던그리드 만들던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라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름 강김모. 토끼다, 토끼. 토끼마을. 진짜 토끼마을. 응? 더블유에이에스디도 F 대화하기. 오늘이 벌써 운명의 날이구나. 긴장되겠지만 별일은 없을 거야. 오른쪽으로 가면 돼. 냉. 다 모였구나. 오늘 나무님께서 너희들의 운명을 정해주실 거란다. 그럼 의식을 시작하마. 음, 무슨 클래스를 정해주는 건가 보네. 예, 너희들은 이 마을에 물음표? 어, 나만 달라! 당신이 보게 될 것은 얼마 후의 미래. 뭐야, 불타는 것 같은데? 갑자기 빨간 색깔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죽었어! 좌클릭으로 공격. 우클릭은 쉴드네요. 대시의 피. 주기적으로 충전되며 타이밍에 맞게 사용하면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피하라고? 오케이. 잔해조차 없이 파괴했대요. 밑으로 가는 건가? 대시 밑에 회수 있고, 대시 공격이 따로 있고, 오케이. 가드는 모든 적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가드하면 엠피 소모되고, 퍼펙트 가드하면 엠피 적게 소모되고, 마나가 없으면 가드가 안 된대요. 퍼펙트 가드 한번 해보자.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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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아, 아우, 씨. 아니, 타이밍이 빡빡하네. 야, 써봐. 아, 아, 아. 한 번만 더 해보자. 지금! 아이, 죽어, 그냥.
애들이 공격하려고 할 때 내가 때리면은 그 공격이 끊기네. 이곳은 당신이 하루를 시작하던 장소입니다. 휩쓸기는 엠피를 사용합니다. 가드 중에 누르고 있으라네요. 가드 성공 시 휩쓸기 비용은 오십 퍼센트, 퍼펙트 가드 시 백 퍼센트 감소. 어, 퍼펙트 가드 쓰고 이게 휩쓸기인가? 아, 마나가 없어서 안 나가네. 오케이. 아, 이게 휩쓸기구나. 먼저 때리고 있어. 맞고. 일부 적은 슈퍼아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경직이 무효화되고 대상에 가해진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어, 쉴드. 으흠. 오케이. 부시고. 맞고. 쉴드를 잘 써야겠네. 아, 아파! 아니, 이 자식! 오케이. 오이! 하찮은 발버둥이구나. 이것이 너와 이 탑의 운명이다. 눈이야? 뭐야 저거? 환영에서 본 그자는 아스카드, 세상을 멸망의 미래로 다시 이끌 자입니다. 탑의 마지막이 이런 운명을 맞아서는 안 됩니다. 아스카드를 막아주세요. 한 번의 시도로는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무와 계약하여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부디 뭐? 아슈발 꿈! 애야 괜찮니? 안색이 좋지 않구나. 본 것을 이야기하다. 님들 다 죽음. 멸망이라니. 그냥 넘어가기에는 예사롭지 않은 꿈이구나. 내가 준비를 해야겠구나.
이거 승강장이야? 이제 내려가는구나. 너라면 분명 무사히 사명을 완수할 수 있을 거란다. 미래에서 본 아스카드라는 자는 벌써 두더지들까지 영향을 주고 있더군. 운명의 날 준비로 교류가 적었던 이때 이렇게 마을은 우리가 잘 지키고 있을 테니 무사히 다 돌아오렴. 다녀오겠어요. 아유, 그래. First floor 두더지 기지. 두더지들이 난폭해졌대요. 지도 열기. 이미 방문했던 방이라면 클릭하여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텔포되고. 아하. 어, 방 짱 크네. 거대하고 불길합니다. 가까이 들여다봐도 내부가 보이지 않아서 섬뜩하네요. 길은 이쪽이고. 적 표시 따로 있네요. 뭔가 금색깔 상자가 있네. 먹는 건가? 먹는 건 아니네. 애들이 다 단체로 미쳐버려, 미쳐있네. 아, 경험치도 따로 있고. 위로 갈 수 있네요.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 오케이. 타격감, 타격감 좋네. 레벨업. 레벨업 하면, 아, 뭘 고를 수 있네. 이건 뭐지? Artifact. Artifact는 소유자에게 신비로운 힘을 부여해줍니다. 소지하는 즉시 아피, artifact 효과가 발동하고, 획득한 artifact는 inventory에서 확인할 수 있고, inventory는 V라네요. 십오 회 처치 시 에이치피 오 회복. 화상 debuff 추가 시 피해량 이십. 아, 세트 효과도 있네. 인걸불. 샵하고 그 세트 저기 있네. 어, 먹, 먹으면 먹을수록 또 세지나 보네요. 초록색 톱니. 전투 중 엠피 소모 시, 엠피 소모 십오 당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 획득. 이십 초간 삼 stack. 직접 공격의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 먹구름의 소모 속도 이십오 퍼센트. 먹구름이 뭐지? 아, 여기 있다. 이 초마다 오 타일 이내 적을 감지하고 먹구름 stack을 한 개 소모하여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입힙니다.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먹구름이? 먹구름, 먹구름 해보자. 먹구름이 재밌을 것 같아. 먹자.
다 나와, 이씨. 내려가는 길. 아하! 무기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레벨업 쪽이 나을 것 같아. 레벨업 할 때마다 아티팩트를 주니까. 뭐야 이거? 적은 거? 경험치방 좋고. 뭐야, 레벨업 한 거 아니에요 방금? 이거 터지는 건가? 터지는 거. 레벨업을 빨리빨리 해야겠는데? 아티팩트가 내가 보기에 중요할 것 같다. 레벨업. 어, 먹구름이다. 대시 공격 성공 시 먹구름 획득. 아, 이렇게 먹어서 업글도 할 수 있고. 함께 싸워주는 동료 소환. 튕기는 물리탄환을 발사하는 노란 행성 소환. 어, 먹구름이다. 먹구름인데 얘는, 아, 얘도 파란색이구나. 비전, 전투 중 먹구름 사 획득. 번개 속성 피해 일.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것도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둘 다 좋다. 이, 이거 일단, 이거, 이거 하자. 세트 효과 있나요? 비전투 중 먹구름 획득. 좋다. 이제 대시 공격을 잘 쓰는 걸로 그럼. 오, 번개 떨어진다. 아야! 대시 공격을 잘 써야겠다. 또 레벨업. 따뜻한 돌, 잉걸불, 치명타 피해 십 퍼센트. 바람의 노래, 근접 공격 범위 십 퍼센트 증가. 먹구름은 없네? 얼음 속성 피해, 나 전기 속성 피해고. 이거 나을 것 같은데? 이걸로 가자. 보면 텔포 할 수 있고. 상인이다, 상인. 딱 봐도 상인. 푸른 행성. 아까 그 행성인가 보다. 행성도 해볼까? 아, 아 근데 물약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행성 나 돈 얼마 있는 거야? 삼백삼십 원밖에 없네. 버려, 버려. 여기 내려가는 데고. 왼쪽 한 번 더 가보죠. 대시 공격을 잘 써야 돼. 맞고, 맞고, 맞고. 아유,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오냐. 자식아. 아유. 아, 얘가 먹구름인가 보다. 아홉 번 스택 있네. 아파요. 가자. 물약은 최대한 조심하면서 해, 그냥. 내려가기.
여긴 내려가는 길인가 보네. 보스다! 교주님이 말씀하신 게 바로 너로군. 이게 여기가 내 무덤이 될 거야. 죽어라. 덤벼 이 자식아. 나 먹구름맨이야 이 자식아. 피하고. 별다른 어려움은 없네요. 먹구름이랑 행성이 자동 사냥해준다. <laughs> 피하고. 피하고. 뭐야, 소닉이야? 어우, 이거, 이거, 야. 아니, 경로 좀 미리 알려주지. 죽어, 이 자식아. 얘는 별거 없네요. 으. 으차. 이 패가 있는 건가? 바로 안 죽네? 이 패다. 에라이. 어어. 어이, 짜식아 사기치네. 뭘 같이 피하고? 피하고? 아니, 가드 많이 할 거니까 엠피도 차는 거 해놔야겠다. 아! 아니, 경로 예측 뭐야 저거. 아유 씨. 죽었어요. 아, 근데 배고프다. 밥 먹고 올까? <laughs> 죽었어요. 돌아오셨군요. 하지만 실패는 아니랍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아래의 빛을 따라가세요. 출발하기 전에 운명으로 돌아가기 위해. 다시 살아난다. 그리고 탄생의 사파이어를 저에게 보여주세요. 그 힘으로 운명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운명가게. 보스 처치, 레벨업 등 여러 경로를 통해 사파이어를 입수할 수 있습니다. 석판이 잠금 해제됩니다. 특성 틀인가 보네요. 음, 오케이. 집수리. 부서진 당신의 집을 수리합니다. 사파이어가 이런 걸 해주는 거였어요? 날 강화시켜주는 게 아니라? 일단 집 잠금 해제. 마을 중앙 켄과 함께 당신의 집을 수리하세요. 네. 모로와 함께 대검을 수련합니다. 아, 약간 그거 엔피씨 풀어주는 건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이동해, 이동해. 나와. 아, 막았잖아요. 근데 애들이 죽어간다. 헉, 애들 피 어떡하냐? 제법이구나. 이것도 한번 막아보지. 삼 패도 있어요? 아이씨, 뭐야. <laughs> 아니, 삼 패 있으면 내절이지. 오, 체력도 회복해주고. 세컨 플로어, 초목지대. 약탈자들 있다네. 뭐야, 이거 우리 마을 아니야? 아야야야야. 와, 애들 왜 이렇게 단단해? 됐다. 여기? 열기. 캬. 갑자기 이 폐허에 머물려고 했는데, 아, 잠깐 이 폐허에 머물려고 했는데 갑자기 광신도들이 나타났어요. 일단 건물 안으로 숨었지만 들키는 건 시간 문제였을 거예요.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리와 바바들이 살던 마을이라네요. 동물들 잡아갖고 약탈자들, 약차, 약탈자들까지 침략해서 터졌고. 무색 큐브. 수호는 뭐지? 아... 오! 아니 이거 레전드다. 근데 천 원이네? 짱 비싸네? 아유, 왜 이렇게 다 비싸게 팔아요? 아니, 씨, 완전 짱 비싸게 파네. 하나만 사. 아니, 구해줬는데. 내려가. 석판, 경험치. 석판이 나을 것 같은데? 애들 레벨을 올려주지. 무조건 체력. 미니보스인가 보네, 저희가. 내려가는 데고. 옵션 좋고. 미니보스. 나와!
다구리 쳐! <laughs> 다구리 야무지다. 오케이, 다구리 야무지다. 빙하, 잉걸불, 빙하. 하... 어떡하지? 근데 이- 내가 보기에 빙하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행성을 버리고. 그리고 그냥 빙하를 내가 세지는 용도로 쓰는 거지. 음... 뭐가지? 얼음갈매기의 발, 이걸 갈까? 이거 가야겠다. 이거 가고 자리에 없을 때 행성을 버려버려야겠다. 아니, 게임이 재밌는데요? 이게 되게 할 게 되게 많아요. 아니, 저 이거 딱히 막 그렇게 재밌겠다라는 생각 별로 안 해봤는데 막상 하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이거, 이거 좀 오래 할 것 같은데요? 보니까? 아니요, 지금 이 보스도 처음 잡아봐요. 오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시작한 지 지금 이제 한 시간 됐어요. 오, 뭐야. 아니, 동료들 다 죽겠는데, 저거 맞으면? 완전 뮴뮴입니다. 오씨, 막아주고. 오, 야, 왜 이렇게 많이 던져? 아니, 이거 동료. 오, 이거 잠깐 물약 마시자. 동료 죽으면 살아나나? 오이. 오이, 씨. 오, 동료 살아나네? 오, 살아나네요? 아니, 그러면 동료가 좋은데요? 살아나면? 오, 이거 좋다, 입구. 이건 뭐지?